세 번째 팀은 저희 이제 디코 내에서 이제 heavy bowgun 및 light bowgun에선 거진 top user이신 이제 섀도우 헌터님과 그리고 다른 한 분은 저희 카톡 오픈 저희 카톡방에서 최고의 인싸, 본인의 닉네임보다 이제 도도가마루로 통하는 그분, 이제 멜님이십니다. 네, 섀도우 헌터님도 이제 저희 방에서 이제 쌍두기 중 한 분이시고, 그다음에 다른 무기보다 월등하게 이제 heavy bowgun 및 light bowgun에서 월등하게 실력과 지식을 가지고 계신 분이죠. 되게 지금 아까도 잠깐 나왔는데 금화룡이었나? 그게 2분대 나왔던 걸로 아까 얘기 들었거든요. 그만큼 이제 되게 잘하세요, 되게. 그리고 다른 한 분은, 예, 솔직히 저도 게임은 몇 번 못해서 저분이 바쁘셔서 게임은 몇 번 못했지만 카톡에서 이제 저희 최고의 이제 오히려 저희 카톡방 마스코트? 최고 인싸 마스코트라고 불리는 이제 멜님. 멜님도 저번에 제가 알기로는 저희 대회 1회 때 출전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때도 아마 멜님이랑 천국의 계단님이랑 팀을 맺어서 아마 1등을 하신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그만큼 이분도 레벨에 비해서 실력이 월등하게 좋으신 분이에요, 진짜. 빌드도 잘 짜시고. 이번에는 이 두 분이 무기를 heavy bowgun, 쌍 heavy bowgun으로 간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제가 heavy bowgun 및 light bowgun에서 이제 산탄, 관통, 철갑, 그다음에 일반탄 이 네 가지를 제가 금지를 했어요. 너무 효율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금지를 했는데, 네, 지금은 이제 친선인 만큼 제가 제한이 없다 했으니까 과연 이게 어떤 탄을 쓰실지 조금 많이 궁금하긴 하네요. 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산! 확산! 자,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와, <clears throat> 거짓말 치고 지금 대회에서 제가 몇 번 했는데 해보, 쌍해보는 처음 보거든요, 지금 제가 지금. 과연 제가 어떤 플레이 보여줄지. 그리고 확산이면 이게 데미지 정말 좋은데 탄 발수도 되게 제한돼 있고 맞추기도 힘들다고 보거든요. 근데 그 핸디캡을 이제 어떻게 극복할지 정말 궁금합니다, 지금. 일단 꼬리 상처. 뭘 준비하나요, 지금? 확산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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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안 맞을 것 같아, 지금. 벽공 안 맞추고. 확산탄! 확산탄! <laughs> 와! 와! <laughs> 우와! 우와! 겁나 이뻐. <laughs> 와! <clears throat> 마비까지 걸고. 아, 지금 확산탄 준비하나요? <laughs> 아, 웰린 지금 장전대 아직 덜 됐어, 장전 지금. 확산탄! 확산탄! <laughs> 와, 앞에서 확산탄, 뒤에서는 이제 용, 특수탄으로. <clears throat> 야, 아니, 잔다고 이걸? 잔다고 이걸? 수면가스인가? <laughs> 폭탄? 나도 깔아야지. 나도 깔아야지. <laughs> 과연? 저격용탄 슛! 아우, 딜 달달하죠, 아주. 덕후 한 번 더! 여기서. 확산탄 또 쓰고, 발사, 발사. 야, 이렇게 용거포까지 <laughs> 깔끔하게. 와, 진짜. 준비 진짜 많이 하셨다, 진짜, 이 팀은. <clears throat> 선생님, 여기는 제가 수혈 탈 공간이 없는데요. 여기 빌드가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어떻게 할 그게 안 나와요, 지금. 용교포까지, 확산탄까지. 야. <laughs> 포효. 섬광까지. <laughs> 확산탄 또 날리고. 확산탄. 확산탄 한 3발. 4발. 지금 섀도님은 확산탄 위주고, 멜님이 용격탄 위주. 그런 플레이인 것 같아요, 지금. 안 되면 되게 하라고요? 여기서 어떻게? <laughs> 이거 맞아요, 이거? 아니. 와. <clears throat> 꼬리에 상처 내고, 개틀린 거 날려주고. 자, 머리 상처까지. 용격포. 자, 1페이지 끝났어요, 지금. 근데 지금 진짜 빨라요, 지금 이거. 자, 이제 탄보충 하러 가겠죠, 이젠. 예호! 빨리 와요. 내가 기다리고 있잖아, 지금. 왔나? 왔구나. 달려라! 갔어! 아! 아! 아, 미안하다. 훗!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일단, 섀도우님의 1수레. 팅! 팅, 팅! 안 오네? 톡! 톡! 바로 넘어가나요, 바로? 바로 넘어가죠. 아! 아니, 나 왜?
꺄! 자, 다음 사람들 언제 오나요? 어? 저기서 저 안 내려오고 있네요, 지금. 뭐 빌드 짜고 있나, 지금? 이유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저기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온다, 온다, 온다. 등장. 두두두 등장.
이대로 귀환하면 레전드.
<laughs> 나 버리고? <laughs> 나 버리고 간다고 이걸? 점프! 저격용탄 박아주고. <clears throat> 아우, 미안. 두 개 벌써? 내 피시 목장, 내 단무지. 함정 깔아주고. 어라라라라라라라. 아, 안 갈래, 나. 나 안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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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미안해. 살려줘, 나. 미안해. <laughs> 미안해. 잘못했어. 나 진짜 잘못했어, 진짜. 아! 한번 돌리고, 벽궁 성공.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 아, <laughs> 진짜 저거. 산탄 진짜. <laughs> 그앙. 자, 살려줘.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때리면 안 돼. 지금 이 상태 되면 애가 이제 많이 움직여서 이제 화산나 맞추기가 쉽지 않을 건데, 어? 방금 저격인가? 아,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딜을 넣을지가 좀 궁금하네요, 되게. 히포, 용격탄 안 맞았죠, 이거 지금? 나는 왜? 나는 왜? 내가 뭐 했다고?
<laughs> 사납게 터지는 헤비, 사납게 터지는 임계브라키가 아니라 헤비 보건? 그것도 틀리만 아니게 하죠. <laughs> 이 팀은 <clears throat> 화력은 정말 좋은데 이제 탄이다 보니까 계속 페이지 바뀔 때마다 계속 마을 캠프 들려서 탄 보충 해야 한다는 게 조금 단점이긴 하네요. 게다가 지금 컨셉이 이제 확산탄 컨셉인 것 같은데, 확산탄이 이제 제대로 맞추려면 얘가 좀 가만히 있거나 아니면 움직임이 좀 덜하거나 그래야지 좀 준수한 딜이 나올 것 같은데, 가뜩이나 얘도 많이 좀 뛰어다니는 애라서.
사납게 터지는 섀도우 멜보우건, 그 옆에 있는 구르는 비트랜스.
<laughs>
브라키 화이팅.
아니 저희도 응원해주세요. 왜 브라키만 응원해줘. <laughs> 아! 쿵. 여기서 클러치 형식? 나 부동이다, 부동. 나 부동이야, 이번에는 지금. 벽궁 가나요? 벽궁? 나이스. 어라라라라라라라라. 수면이라고, 여기서? 수면? 과연? 수면은 뭘로? 아무래도 수면은 저격이 낫겠죠? 아, 확산 탔었나요, 바로? 여기서? 용교포? 저는 이 상황에서면 확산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그냥 저거 날려버리네요. 벽궁, 아, 이거 실패했죠, 이거. 허이자 선물! 제 마음의 선물입니다. 쾅! 터지나? 터지나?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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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오, 막았어. 역시 간랜스. 에. 자, 터보 성공했습니다. 아니, 걸랜스요? 갓랜스 선생님. 아, 제가 발음이 좀 안 좋아서. <laughs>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섀도우님과 멜님. 그래도 지금 개인적으로는 이 판이 좀 지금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원래 여태까지, 아, 왜? 왜 나? 저한테 왜 그래요? 저한테 왜 그래요? 내가 뭔 잘못했길래. 아, 이제 시간 확인, <laughs> 이번에는 시간 확인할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팀이 전 제일 재밌다 봐요. 이전까지는 이제 확산탄이 너무 사기 효율이 너무 좋다라는 평이 많아가지고 이전까지는 제가 개인적으로 확산탄을 좀 금지하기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산탄, 관통, 철갑도 다 금지하다 보니까 솔직히 대회에서는 해보, 라보가 조금 나오겠죠. 그럴 것 같더라고요. 지금 다른 무기들 비중이 좀 많이 작다 해야 되나? 그래서 되게 보기 힘들었는데 그래도 오늘 이렇게 임계프라키에서 비록 상품은 없지만 이렇게 해보의 모습을 보여주셔서 너무나 좋네요. 되게 감사합니다. 시간은 12분 47초 나왔습니다.